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황성입니다. 최근 세 번의 유증 연기로 우리 소액 주주님들 불신이 극에 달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 소액 주주님들 회사를 상대로 아니면 경영진을 상대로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 들려옵니다. 과연 이 소송 승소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오늘은 과거 비슷한 사례들을 통해 핵심 쟁점을 짚어보기 전 뭘 해야 될까요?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특히 오늘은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왜냐하면 많은 주주님들이 보실 수 있도록요. 주주님들을 위해서입니다. 아, 그리고 전일 그 수표 이야기 언론의 뉴스에 한번 나왔었잖아요. 출처가 여기 같아요. 뉴스 기사가 팔월 십팔일 기사, 십칠일 저녁 기사라도 여기 어, 액트에서 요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뭐 류 회장님과 이십 분 독대했습니다. 거액의 송금 과정에서 수표가 한국은행과 <laughs> 교환되지 않아 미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설마 이거 믿는 분들 없으시죠? 제가 지난 바로 전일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어요. 이거 완전 주주님들을 무시하는 거고 이 내용으로 주주님들 희망 고문하면 우리 주주님들을 뭘로 알고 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거짓이면 허위사실 유포고요. 참이라도 공시 위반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죠. 누군가 공시가 아니 이걸 회사 관계자가 얘기를 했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회사가 이제 불성실한 부분, 공시에 그런 부분이 있었고 경영진의 위법 행위 때문에 손실을 봤다 이런 주장, 법의 심판을 구해야 되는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소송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소송이란 것 자체가 쉽지 않아요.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 모두 다 존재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소액 주주님들 얼마나 철저하게 증거를 수집하고 논리적으로 주장하느냐에 달려 있는데 물론 소송 대리인 얼마나 유능한지 중요하겠죠. 빵빵해야 됩니다. 거의 뭐 김행장급으로요. 그렇다면 우리 소액 주주님들 이기려면 뭘 증명해야 될까요? 딱 두 가지입니다. 고의성이에요. 단순한 경영 실패가 아닙니다. 지금 회사가 시간 끄는 이유는 뭐겠어요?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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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려고 했는데 돈도 안 들어오고 잘 안 됐다. 경영 실패다. 이렇게 주장할 거예요. 거의 뭐 고의상폐 분위기인 거죠. 그러면 이런 말씀드렸듯이 불성실 공시라든지 만에 하나라도 나중에 뭐 검찰 조사를 통해서 배임 횡령 같은 명백한 위법 행위가 있었다는 걸 밝혀내야 됩니다. 물론 뭐 주주님들이 밝히기는 어렵죠. 검찰에 맡겨야겠죠. 이런 명백한 불법 행위가 없다면 법원은 경영진의 판단으로 인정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검찰 조사부터 진행해야겠죠. 둘째는 손해액입니다. 구체적으로 입증해야 돼요. 지금 과거에 주주였다가 지금 팔았다 안 됩니다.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주가가 얼마나 떨어졌다 이런 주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 불법 행위가 없었다면 주가가 얼마였다는 거, 이런 행위가 주, 뭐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불법 행위로 나중에 만에 하나라도 뭐 상장 폐지가 이루어진다면 내 자금이 얼마만큼 손해를 봤다, 명확한 인과관계를 숫자로 증명해야 돼요. 근데 이 부분 어차피 법률 대리인이 알아서 할 겁니다. 소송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소액주주 소, 이 승소와 패소 한번 볼게요. 불법 행위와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해 사이에 명확한 인과관계거든요. 에스티엑스 해양조선 예전에 소액주주들 회계 사기로 그리고 늑장 공시로 주가가 폭락해서 손해를 봤습니다. 그 부분은 명확히 입증해서 최종 승소를 했고요. 예전에 제일은행 같은 경우도 부실대출이라는 명백한 그 임무 위반을 밝혀내서 사백억 배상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이처럼 경영진의 명백한 불법 행위 그리고 주가가 폭락했거나 상장 폐지가 됐다, 이런 인과관계, 이걸 인정하면 승소가 돼요. 반대로 쉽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패소 사례, 넘사벽이죠. 샤니는 이제 판매막 양도 손해를 입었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경영 판단으로 인정해서 패소했고요. 신라젠 소액주주 같은 경우도 배임 횡령 혐의 유죄로 인정됐음에도 불구하고 핵심 증거 자료, 그러니까 이게 손해액이에요. 그러니까 보유하고 있는 주주뿐만 아니라 예전에 팔아버린 분들도 같이 참여하다 보니까 패소를 한 거예요. 얼마나 많은 노력과 준비가 필요한지 보여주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건 티엠아이긴 한데 승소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걸 돈 받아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회사를 상대로 그리고 경영진을 상대로 해야 되는데 돈 없다 배째라 나와버리면 나중에 할 수 있는 게 유체동산 압류 정도, 그러니까 빨간 딱지 붙이는 것 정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재산 명시 신청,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본인 명의에 돈이 없도록 계속 소송을 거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게 지쳐요. 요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음에 한번 알려드릴게요. 할 얘기가 좀 많거든요. 그리고 현, 현재까지 그냥 공개된 정보만으로는 승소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아직 중요한 변수가 없잖아요. 경영진의 검찰 수사가 아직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검찰 수사를 해야 배임이나 뭐 횡령 이런 명백한 범죄 혐의가 밝혀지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소송을 할 건덕지가 마땅치 않습니다. 일단 나중에 불법 행위가 법적으로 확정이 되면 그때 소액주주들은 훨씬 유리한 위치에서 소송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아예 이제 형사 쪽으로 들어가는데 그게 증거가 있어야지 되는데 소액주주님들이 그런 증거를 확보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럼 지금 기댈 만한 건 국세청 쪽에서 지금 저번에 압수수색 들어갔잖아요. 그 결과가 언제 나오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소송은 정말 길고 힘든 싸움이에요. 단순히 감정에 호소하기보다는 전문가와 함께 냉정하게 쟁점을 파악하고 증거를 확보하는 것, 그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 하는 아마 유튜브는 거의 없을 거예요. 왜? 겁에 떨고 있거든요. 한 번이라도 금양을 사라 좋다 했던 사람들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작년 시월부터죠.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금양 영상 올려드리면서 사라고 한 적, 좋다고 한 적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상은 제가 다룰 수 있다는 거죠. 하, 씁쓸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어, 별개의 문제로 좀 다뤄드릴 거고요. 뭐 제 자랑 같지만 최근에 몇몇 분이 아 그래 그래 수익 잘 낸 거 알겠는데 어쩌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겸손은 힘들지만 제 자랑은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문자로 계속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 받으셔가지고 수익 꼭 내시고 싶은 분들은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해 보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 현재 진행하고 있잖아요. 여기 참여하셔가지고 여기 설문 참여해 주셔서 제출 눌러주시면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문자로 이렇게 수익이 최근에 잘 나고 있습니다. 단리예요. 이게 복리 아닙니다. 단리 수익으로 한 천만 원만 가지고도 한 달 반 동안 삼백사십만 원 정도 지금 수익금이 나왔습니다. 단리예요. 주식에 복리 따위는 없어요. 그리고 몰빵할 수가 없잖아요. 저는 비중을 보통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정말 유력한 주력주 종목이다. 제가 상반기 때 아이티센 글로벌 이십 퍼센트까지 비중 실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하반기에는 핵융합과 그리고 지금 소개시켜드릴 종목 비중을 한 이십 퍼센트까지 실을 겁니다. 이게 이름은 생소해요. 시총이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하반기 텐배거 왜 숨은 진주냐. 놀랍게도 이십 년 동안 삼성전자의 단독 공급사 체제를 유지하고 있다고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삼성 계열사의 에프디에이 승인 소식이 중요한데 납품을 독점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에프디에이 지금 승인을 받았잖아요. 뭐가 되겠어요? 매출이 늘어나겠죠. 매출이 엄청. 그럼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 반영이 안 됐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오랜 기간 추적 관찰했는데 큰손, 소위 말하는 전문기관 투자사, 투자사예요. 전환사채로 지분을 미친 듯이 매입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생각해보세요. 금양 이천 원, 사천 원대 유상증자로 엄청 매집을 했잖아요. 주가를 십구만 원까지 뛰었습니다. 뻥튀기를 한 거죠. 소위 말하는 거품을 엄청나게 일으켰어요. 이 회사 이렇습니다.
상식적으로 왜 지분을 십일호 인수를 할까요? 싸게. 많이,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예요. 한 방에. 왜냐면 시중에서 백만 주 이렇게 확보하잖아요. 그러면 상한가 한 대여섯 방은 그냥 칩니다. 바로. 근데 십일호 하, 이제 확보하면 소위 말하는 이제 검은 세력들이죠. 세력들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런 단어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주가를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뻥 띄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어떤 재료가 나올까? 저는 이런 시나리오 생각하고 있어요. 삼성의 엠앤에이 가능성. 소위 말하는 이십 년 이상 긴밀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공동 개발 이력도 있고요. 삼성이 지금 밀고 있는 신사업의 신사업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삼성이 어, 좀 싸니까 쇼핑 좀 해볼까 하는 순간 엄청난 폭발력을 가지겠죠. 실제로 매, 뭐 엠앤에이를 하나 안 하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시장에서 소위 말하는 지라시잖아요. 네, 지라시로 바람만 풀리면 돼요. 이렇게 냄새만, 냄새만 풍기면 됩니다. 그럼 주가가 폭발력을 가지겠죠. 잠재력 있게. 왜? 기관 투자자의 지본 확보, 삼성 엠앤에이라는 이런 강력한 잠재력. 다, 단순하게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냥 올라가잖아요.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든지 뭐 한중 엔씨엔스라든지 제닉스 로보틱스라든지 온코닉 테라퓨틱스 전부 오십, 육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텐배거의 꿈을 시켜, 실현시켜 줄 수 있는, 그리고 이 지금 우리 금양 주주님들 손실을 어느 정도 복구해 줄 수 있는 이런 폭발적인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금양 소액 주주님들 소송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앞으로 저도 계속 소송을 시작한 분들, 그리고 앞으로 검찰 조사 뭐 이런 부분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제가 분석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어디로? 계속 이렇게 금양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주주님들의 권리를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 여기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지금 손실을 조금이라도 좀 복구하고 싶다. 그럼 여기 더보기나 아니면 댓글 고정해 보면 네이버 설문조사 있습니다. 그냥 저 항상의 진짜 주식 이야기예요. 구독자는 그냥 백 퍼센트 무료 참여인데 체크 체크 해주고 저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그리고 문자 받을 연락처 제출. 중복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최근 이틀 동안에는 보내드릴 종목이 없어서 안 보내드린 거예요. 그리고 매집주 종목은 지금 오늘 그리고 다음 주까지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 중복으로 할 필요 없이 한번, 아, 왜냐면 중복이면 이 번호가 꼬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문자로 넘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아직 신청 안 해주신 분들은 꼭 신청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감사합니다.